그러니까 이제 외울 친구들은 문제마다 포인트를 외우세요. 제가 강조하는. 저도 수업 준비할 때 그 포인트를 기억하고 들어옵니다. 이 자리에. 다른 건 그냥 내가 좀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인데 좀 어려운 문제들은 그 포인트를 짚어요. 아, 얘는 여기를 기억하자. 자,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이 문제입니다. 자, 20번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문제 하면 아마 시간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자, 적으세요. 자, 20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1인 3차 함수. 야, 이거는 너무 거의 뭐 협박한 수준이라서 식 만들게요. 거의 협박하잖아, 지금. 야, 이거는 만들게요, 그냥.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수항까지 준 거는 진짜 이거 만들라는 얘기니까 쓸게요, 일단은. 문제 두 개. 그리고 자, 양의 실수 P 이런 것도 위에 써줄게요. 잘 보이게. 일단 P가 양수고요. 그 다음에 함수 gx가 이 조건을 만족한다. 근데 자, 우리가 지금부터 조건이 gx로 나오는데 얘는 지금 그냥 함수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뭔지를 몰라. 그냥 또 함수랍니다. gx. 자, 그 말은 뭐다? 사실 이 함수는 연속인지 미분인지도 몰라요. 일단은. 그런데 자, 읽어볼게. 가조건입니다. g'0. 자, g'0이 0이란 말에서 뭐 할 수 있는 줄 알아? 일단은 얘가 방금 말했잖아. 미분 되는지는 모른다고. 근데 확실한 거는 어디서는? 써줄까 이것도? x는 0에서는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야 지금. 다시 물론 연속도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0에서는 미분도 가능하고 연속도 돼요라는 그런 말로 보이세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나조건입니다. 자, 이제 요렇게 쪼개진 함수가 나와 있고 마침 경계점이 0이란 말이야. 0보다 작을 때는 저 왼쪽 함수, 0보다 클 때는 오른쪽 함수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부터 이제 끊고 뭔가 많이 하고 내려갈 겁니다. 사실 마지막에 요 조건은 지금 가봐야 할 거 없잖아. 여기서 놀다 가야 됩니다. 지금부터 사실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좀 이것도 할 줄 알면 엄청 빨리 푸는 풀이도 있고 정석풀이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오랜만인데 다들 혹시 미분 가능의 정의가 뭔 줄 알아? 그러니까 이게 미분이 가능해요라는 거의 정의가 있잖아요. 자, 다르게 표현하면 미분계수의 뜻?
지금 뭐예요? 자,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한 그 중에 하나. 혹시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 말 기억나? 이게 사실은요, 이제 이게 같다는 말 혹시 아세요? 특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쪼개진 함수가 나오면 약간 왼쪽에서 하는 미분과 오른쪽 미분이란 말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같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지금부터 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좌미분계수 부터 할까? 자, 좌미분계수는요, 실제로 기호 중에 혹시 여러분들 이런 기호 본 적 있나? 이렇게도 많이 써요. G prime 미분인데 이렇게 쓰면 약간 왼쪽이잖아요. 왼쪽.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 중에 그냥 오랜만에 X 버전. 자, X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자, X 버전인데 좌미분계수니까 0에서 어디 방향이야? 좌니까 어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냥 쓸게요. X 버전이니까 X 빼기 0분의 GX 빼기 G0 맞나요? 네. 그리고 자, 이제 뭐 하자? 계산해 볼게. 여기 쓸게요. 자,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x분의, 자, 요 자리에 요 식은요, 둘 중에 어떤 식 써야 될까요?
위에
자, 여러분 이렇게 푸는 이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식을 쓰려면 이걸 구분해 줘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위에 거겠죠? 작은 쪽. 자, 위에 거 쓸게 그냥. 자, 이거 맞나요? 그리고 자, 구해봐. G0 얼마게? 지금? 자, 0은 요 식이거든요. 얼마 나와? G0 얼마다?
0
0이에요. 이건 0입니다. 그래서 이 식이 나옵니다, 갑자기. 그리고 혹시 이 식은 또 뭔지 아시겠어요? 어? 냄새가 납니다. 무슨 냄새?
A
이거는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미분계수의 또 다른 정의 아닌가요? 요거 F에서 지금 뭔 줄 알아, 요게? 요게 F prime 마이너스 P인데 역시나 이것도 좌미분계수입니다.
마이너스
이렇게. 다시 한번 지금 얘랑 얘랑 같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한 번 더 할까? 이번엔 여기입니다. 우미분계수 좀 빨리 할게요. G prime 0인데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X가 0 플러스로 가시고 바로 쓸까요? 자, X분의, 자, 요 자리에 이번에는 뭐 써야 되지? 밑에 거 쓸게요. 자, 이거 맞아요? 자, 요거 지금 뭐예요? 수학적으로? 이게 F prime P죠.
맞나요?
네.
네. 요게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F로 가볼게. F는 지금 무슨 함수라고 했지? 3차 함수고 3차 함수는 항상 미분돼요, 안 돼요?
저기요.
미분되니까 이게 3차 함수기 때문에 그냥 얘를 그냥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좌우가 똑같을 거란 말이지. 3차 미분 가능하니까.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저희 뭐 하는 중이냐면 이게 지금 뭐 하는 중이냐면 이 조건을 쓰려고 지금 생쇼하는 중입니다. 다시 지금 얘는 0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잖아. 그 말은요, 얘랑 얘가 어때야 돼요?
같아요.
이게 지금 같다는 얘기, 이렇게 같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이게 원래 미분 가능이라니까. 심지어 얼마로 같다고? 이게 0으로 같다는 것까지 나와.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문제 끝이 납니다. 선생님, 끝났다고요? 네. 보세요. 저 지금 fx가 몇 차 함수라고 했지?
3차.
3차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 그러면 자, f가 3차면요, f'x가 몇 차예요?
2차.
2차 함수거든요. 근데 지금 나온 조건이 얘네 둘 보여? 얘네 둘이 나왔단 말은 뭐 하면 돼? 이거 두 개로 인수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식을 제가 만들어놨지만 이거 안 쓰고 새로 만들게 하나. 도와줄래? 자, 그럼 f'x는요, 지금 인수로 뭐랑 뭐 있다는 얘기야. 얘부터 할까? 요게 된다는 말은 인수로 뭐 있어요?
X 플러스 P.
얘가 된다는 말은?
X 마이너스 P.
우리 맨 앞에 계수 알 수 있게 없게?
2 있어요.
저기 첫 번째 문장에 최고차항 1이라면서요. 그럼 도함수는 얼마야?
3분의 1. 아, 3.
3이죠. 도함수 만들면 됩니다. 자, 얘 전개할까요? 암산할게. 제곱 이네. 자, 요거 적분할까요? 그럼 fx는 적분하시면 x3제곱 빼기 3p제곱 x 더하기 c 맞나요? c 얼마야?
1.
자, 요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문자 몇 개? 문자 몇 개? 한 개. 뭘로 가면 돼?
맞아.
여기로 가서 구하세요. 그 말입니다. 마무리 지어볼까? 자, 얘 지금 0부터 p까지 gx거든? 잘 봐. 자, 근데 지금 0부터 p까지니까 여기가 어딘지 몰라도 0보다 큰 쪽 맞나요? 그럼 여기 있는 요 gx 자리에 다시 올라가서 둘 중에 어떤 식 쓰면 돼? 여기니까 이 식을 쓰면 되는 거잖아. 그쵸? 쓸게요. 여기다가 0부터 p까지 이 식을 쓰면 됩니다.
이게 지금 얼마래요?
20.
자, 방금 fx식 만들었니 안 만들었니?
만들어.
요식 만든 거 요식이죠, 요식. 근데 요식에다가 대입합니다. 얘네들을. 조식에다가 대입할 수 있잖아요. 대입해서 정리하시면 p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문제예요. 흐름 이해돼요? 자, 마무리는 해봐 너네가. 이제 요거는 fx에 대입하세요. 네. 이제 둘 다 이제 대입해가지고 얘네들은 여기를 p에 관한 식으로 쭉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이 납니다. 종인아, 너가 좀 안 뚫린 거 해결됐어? 자, 일단 대충 이런 느낌이거든, 느낌은. 그럼 다시 이 문제는 그럼 포인트가 뭐냐? 가조건, 그러니까 g prime 0은 0이다를 한번 써먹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린 풀이는 이제 약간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를 좀 따로따로 구해서 이렇게 한번 가본 풀이에요. 그래서 각각을 가보시면 마지막에 f prime p랑 f prime 마이너스 p가 나오는데 요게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얘네 둘이가 같다는 얘기거든요. 심지어 0으로 같다는 거예요. 사실 이 문제는 식을 만들긴 만드는데 도함수에서 식을 먼저 만들어서 올라갈 겁니다. 정석풀이가. 그리고 생각보다 문자가 많이 줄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을 이해했다면, 그리고 마지막에 p값 구하는 거는 저기 저식을 써야 되는데 선생님 어떻게 써요? 0보다 크니까 밑에 거 쓰면 되고 식 만들어 놨잖아. 대입하면 됩니다 그냥. 그럼 뭔가 이제 x에 관한, 그러니까 x 안에 p가 들은 그런 식이 나올 겁니다. 걔를 정적분해서 계산해 보시면 p값 나옵니다 그냥. 제 기억에 하면 p가 2였던가 그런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만 더, 잠깐만. 필기할 시간 드릴게요. 하나만 더, 잠깐만. 근데 사실 이제 이 설명을 지금 하기는 원래 조심스러운데 여러분들이 할 줄 아시니까 하나 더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좀 번거롭잖아. 자, 보세요. 혹시 여러분 이거 되는 거 아세요? 이거 좀 지울게. 다시 여러분들 모의고사 해설지는 이렇게 풀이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석은 맞아. 근데 너네 이거 할 줄 알잖아. 얘 지금 쪼개진 함수인데 우리 그냥 쪼개진 함수를 통째로 미분한 도함수 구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사실 얘 그냥 도함수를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가볼까 한번. G prime X. 자, 원래 함수가 쪼개져 있으면 도함수도 어때요?
쪽에
쪼개지겠죠? 도와줄래? 자, 근데 이 설명을 왜 지금은 정석으로 말할 수가 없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미분, 요게 지금 무슨 함수야?
합성함.
합성함수 미분을 원래 안 배웠어요, 이론에서. 그러면 이 설명 원래 하면 안 되는 거긴 해. 근데 할 줄 알면 그냥 합성함수 미분 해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더라?
바깥쪽 미분 그리고 곱하기 요 안쪽 미분 얼마예요?
1,
1이죠. 그리고 주의할 점, f-p는 미분하면 뭔 줄 아세요?
4,
저건 숫자잖아. 계속 말합니다. 0이야 0. 요렇게 나와요. 이 식입니다. 요게 지금 도함수예요. 선생님, 근데 아까 전에 gx가 뭔지 모르니까 미분 되는지 모른다면서요. 근데 지금 f가 뭐예요?
3,
3차 함수거든요. 그럼 3차 함수 안에 1차 함수를 합성하면 몇 차가 돼?
4, 3,
걔도 3차 함수기 때문에 미분은 돼요. 사실 제 미분 됩니다. 사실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요 함수들을 이해했으면 이거 그냥 모든 실수 다 미분 된다는 얘기야 지금. 원래 그나마 안 될 만한 게 0이었거든. 근데 가조건에서 0도 된다고 써있어 얘는 미분 다 되는 함수예요. gx가 가능하다는 거야. 한 번 더. 자, 얘는 지금 범위는 일단 이렇게 쓸게요. 다시 자, 밑에 있는 거 미분하시면 똑같아요. 자, 합성함수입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얘는 0보다 클 때인데 다시 원래는 경계점은 알 수가 없다 원래는. 근데 여기 있는 가조건 때문에 는 돼요. 뭔 는 됩니다. 이거 둘 다. 이렇게. 그래서 요 식에다가 뭐 대입하면 돼요? 근데 요 식에다가 맞아 0 대입하시면 방금 쓴 거랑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아니, 뭐야, G자, F잖아. 방금 쓴 거랑 똑같이 나옵니다. 0 대입하시면. 이렇게가 같잖아. 이렇게 해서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막 돌아가지 않고도 사실 바로 할 수가 있긴 해. 대신에 합성함수의 미분을 좀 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괜찮아? 정리해봐. 자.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풀면 훨씬 빨리 풀겠죠. 사실 뭐 처음이 어려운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똑같은 문제 세 번, 네 번 푸는 거 그거 이상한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쌤 똑같은 거 여러분 풀면 제가 그걸 알고 있는 거니까 너무 꼼수 아닌가요? 아, 꼼수를 쓰라는 게 원래 의도인데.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제가 필기한 거를 풀 때마다 보고 푸는 건 의미가 당연히 없고, 집에 가서 다시 풀어보실 때는 한번 이제 또 시간 좀 지나면 또 헷갈리잖아요. 처음 까먹으니까 이게 아, 쌤이 뭐라 했는데 뭐였더라 막 고민해 보는 거야. 그래서 말하자면 포인트만 봐요. 포인트만. 이 문제의 포인트는 가조건 쓰려면 도함수를 구하든 정의로 가든 가서 P에 관한 조건이 나온다가 포인트야, 이 문제는. 그리고 그 조건으로 식을 만든다가 포인트예요. 도함수로. 딱 그 정도만 기억해. 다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여러분들 믿으시면 돼. 나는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니까 나머지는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자, 이제 요식에다가 대입해서 쭉 정리해서 정적분 구해보시면 P값 나와서 식 완성됩니다. 물론 마지막에 묻는 거는 여기 F5까지 이제 구하면 되는 거잖아. 뭐 F5는 구하면 되는 거니까. 자, 여러분 잠깐만요. 한번 정리해 보시고 오늘도 제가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앞에 두 문제 힌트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16번 문제. 얘는 약간 쫄리긴 하는데 근데 이제 이거 할 줄 안다면 어떨까? 자, 16번 문제는요. 힌트 하나 한번 드릴게요. 자, 얘네 읽어보시면 위에 이제 두 번째 문장까지는 fx에 관한 조건이고요. 오늘 계속 이런 식이네. F가 한번 나오고 뭐 G를 만듭니다, 갑자기. 그러니까 이런 게 모의고사 문제예요. 자, 이제 G에 관한 조건이 이거 두 개인데, 자, 적으세요. 다들 여기서 이거 약간 문제 냄새 나잖아. 특히 이 조건. 무슨 냄새 나요?
추
응? 이거 뭐예요? 안 들려? 뭐라고?
주,
<laughs> 이거 여러분들 얼마 전에 배웠잖아. 주기함수 아니에요, 주기함수? 특히 제가 주기함수를 저는 말했죠. 정적분 넓이 구할 때 한 적 있잖아. 왜? 저는 사실 그게 좀 힌트야, 이 문제. 얘는 약간 넓이의 관점, 정적분의 그래프를 이용한 넓이의 관점으로 가자는 게 이 힌트입니다. 자, 필기할 서바이 이 문제는 그러니까 어쩌면요, 이게 약간 의식의 흐름인데 주기함수가 나왔다고? 근데 저랑 배울 때는 넓이에서 배웠으니까 이 상황을 넓이로 볼 수 없냐는 거야. 여러분 마침 자, 이 조건 보여? 이거 넓이로 볼 줄 알잖아요. 이런 조건들을. 그런데 자, 가조건에 나와 있는 저식, 특히 이 식에 관한 내용 정도만 힌트로 드릴게요. 다들 이거 혹시 어떻게 어떻게 좀 분석할 수 있는 거 알아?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얘기 한번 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이 분석을 한번 할 수 있거든요. 자, 도와줘. 어떻게 하면 되게? 이거 y는 마이너스 fx를요 어떻게 한 건 줄 아세요?
X축으로 마이너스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식으로 보이세요?
Y축으로
한 번 더. 자, 얘는요 y는 fx를 어떻게 한 건 줄 아세요?
요 자리에 생겼다는 말은 x축으로 대칭했다. 나 기억났어. 이거 교과서 설명할 때 한 번 말한 적 있구나. 이런 거를. 이런 식의 분석을 이용하시면 이 친구의 그래프도 그릴 수가 있어요. 다시 fx를, 근데 선생님 fx가 뭔지 모르잖아. 적당하게 아무거나 그려봐. 아무거나 괜찮아. 요 조건 만족하는 fx를 아무거나 하나 그려보시고요. 그 애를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며 위에 거가 나와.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서 약간 넓이라던가 이런 그래프로 푸는 문제가 이 문제입니다. 또 역시 생각보다 풀이 되게 짧을 거예요. 자, 첫 번째 힌트. 다음 장 가봐요. 19번. 자, 19번은요. 아, 가보세요, 여러분들. 잠깐만. 19번은 이거 제가 얼마 전에 현빈이한테 말한 적 있는데 이런 조건 나왔길래 그 RPM 한번 설명할 때 질문 나왔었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그리고 아까 제가 오늘 잠깐 그 말을 좀 했었는데, 자, 적으세요. 여기에 여기 조건이 또 나와 있고, 뭐 요 조건이 매번 나오는 조건이고요. 요 조건 뭐요? 요 조건? 혹시 이거 뭔 줄 아세요? 현빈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릴 때 이런 조건 뭔가 기억나니? RPM 때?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는 뭐 평행이동으로도 안 보이고 뭐 주기함수로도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조건이 나왔어. 제가 방금 뭐 하라고 하는 줄 알아? 자, 모든 실수에 대해 이거를 만족한다는 게 이 문제 되게 중요한 힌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문제는 그냥 이게 포인트죠. 이게 나왔으니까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제가 별 두 개를 옮긴 건 얘 때문이에요. 저게 무슨 조건일까요? 를 모르겠잖아. 뭐 해보라고 했지?
이게
맞아요. 몇 개를 한번 넣어보라고 했어요. 내가 이거를. 혹시 몇 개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힌트입니다. 자, 다시 가조건에서 요거 힌트. 선생님 저게 뭐예요? 그거를 말해주면 이 문제가 끝나니까 말을 못해. 그러니까 그거를 말하면 내가 그냥 다 알려주는 겁니다. 이 문제가. 근데 실수 몇 개 한번 넣어봐. 그러니까 물론 이상한 수 넣지 마. 뭐 예를 들어 1, 2, 3 혹은 0 이런 걸 넣어보시고 하나만 더. 그거를 한번 그래프로 상황을 이해해봐. 그게 어떤 그래프의 특징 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너네가 아는 뭐 단순한 평행이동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근데 아까 제가 한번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 1교시 막 한참 먼 얘기 다 하다가 그래서 한번 그래프로 보시면 이 문제가 정말로 생각보다 얘는 더 짧아요. 오늘 4개 중에 얘는 한 3줄 정도면 끝나, 문제가. 한 4줄 정도 끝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고생하셨고 수요일까지 31번까지 푸시는데 별 3개 제외하시고 지난번에 드린 샵 1에서 연습장 샵 2번에 한 번 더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내세요.